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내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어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우리 교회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 돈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칠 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이십구 장은 넓게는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구속사의 주역으로 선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의 유명한 네 명의 조상들의 생애를 기록한 창세기 제이 부인 제십삼 장에서 오십 장에 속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보다 좁게는 선민 이스라엘의 혈통적 조상일 뿐 아니라 구속사 전반에 걸쳐 모든 성도들의 믿음의 아버지로 부름받았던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제이 대 족장으로 순종과 온유의 삶을 살았던 이삭에 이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직접적인 조상인 야곱의 생애가 기록된 제이십칠 장에서 삼십육 장의 연속 구분입니다. 투쟁적인 삶을 살았던 야곱의 생애는 이미 그의 출생이 기록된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시작되고 있으며 야곱의 아버지 이삭의 생애는 그의 죽음이 기록된 삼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끝나게 되므로 사실상 본장은 이삭과 야곱의 생애가 중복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내용은 야곱을 중심하여 진행된다는 점에서 본장은 이스라엘 제삼 대 조상 야곱 생애의 일부분으로 분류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이런 전체적인 맥락하에서 이십팔 장은 야곱이 형 에서의 불같은 분노를 피하여 목숨을 보존하며 언약 가문과의 결혼을 위하여 밧단 아람으로 출발하였고, 거칠은 광야 여행 중에 사닥다리 환상을 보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며 야곱이 하나님께 대해 서원하는 내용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이어지는 본문은 야곱의 먼 여정을 마치고 밧단 아람에 도착하여 그곳에서 외삼촌 라반을 만나고 그의 두 딸인 레아와 라헬과 결혼하며 레아에게서 네 명의 아들을 출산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처럼 밧단 아람에서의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는 내용이 수록된 본장을 세부 단락으로 구분하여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야곱의 하란 도착 및 라반과의 상봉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장에서는 야곱이 형 에서의 보복을 피해 부모의 집에 있는 브엘세바를 떠나 밧단 아람 땅으로 도피길에 오른 사실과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 서원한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에 이은 본문은 야곱이 드디어 하란 땅에 도착, 그곳에서 라헬과 외삼촌 라반을 극적으로 상봉하는 장면입니다. 이런 본문을 보면 야곱이 낯선 땅 하란에서 마치 그가 그 땅의 주인인 것처럼 당당하게 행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야곱의 자신 있는 행동은 아마도 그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 하나님께서 자신과 늘 함께 하신다는 의식을 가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보호와 도우심을 받는 존재라는 사실로 인하여 경거망동해서는 안 되지만 언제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감 있게 담대히 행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한편 야곱이 장차 자신의 아내가 될 라헬 및 외삼촌 라반과 상모하는 장면은 약 일 세기 전 아브라함의 명령을 쫓아 이삭의 신부감을 구하기 위해 이곳으로 온 아브라함의 노종 엘리에셀의 경험을 연상시키기에 족한 말씀입니다. 이로 볼 때 아브라함의 노종이나 야곱의 경험은 결코 우연히 발생한 행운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손길로 그들을 이끄신 하나님의 섭리의 결과였음이 분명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역시 살아계신 하나님은 성도의 삶의 배후에서 일일이 섭리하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사실을 바로 깨달을 때 범사에 감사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통해서 야곱의 결혼 장면입니다. 본문은 부모의 집이 있는 브엘세바를 떠나 외가가 있는 하란에 도착하여 라헬과 외삼촌 라반을 만난 야곱이 그곳에 체류하면서 라반의 두 딸 레아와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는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본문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전반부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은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작은 딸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는 조건으로 라반과 계약을 맺고 칠 년을 라반에게 봉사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후반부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은 계약대로 라반을 위해 봉사한 야곱이 라헬을 아내로 맞으려 했으나 라반의 속임수로 인하여 큰딸 레아와 먼저 결혼하고 라헬도 함께 아내로 맞는 대신 라반을 위해 다시 칠 년을 봉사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결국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두 딸을 아내로 얻는 대신 십사 년간을 라반을 위해 봉사해야 했던 것입니다. 한편 야곱과 동행하신 하나님은 이 기간 동안 야곱을 연단시키셨습니다. 즉 장차 야곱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될 자로서 많은 시련과 고난을 통해 그의 성품과 인격 및 신앙이 변화되고 성숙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부친과 형을 속인 야곱에게 반대로 외삼촌 라반과 아내 레아에게 속임을 당하는 고통을 맛보게 함으로써 심는 대로 거두는 삶의 진실을 깨닫도록 하심은 물론 한 여인 라헬을 진정 사랑함으로써 십수년의 세월을 참고 견딘 야곱으로 하여금 진정 어떠한 상황 하에서도 하나님 사랑하는 법을 깨닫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의 성화를 위해 그들을 부단히 연단하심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레아의 출산 장면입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두 딸 레아와 라헬과 결혼한 사실을 보도한 지난 단락에 이어 본문은 레아가 자녀를 출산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즉 본문은 결혼할 당시부터 동생 라헬과는 달리 남편 야곱의 사랑을 받지 못한 레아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보시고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등 네 명의 자녀를 출산하는 축복을 베푸심으로 그녀에게 큰 기쁨과 위로를 제공하신 사실을 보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고통당하는 자의 상처를 치유하시며 따뜻한 위로의 손길을 베푸십니다. 특별히 레아는 메시아의 조상이 될 유다를 생산하는 영광을 얻었는데 이는 분명 낮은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의 강권적 역사의 결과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사실 유다의 혈통에서 나신 예수께서도 낮고 천하여 소외되고 빈핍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으며 그들을 위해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한편 본문을 보면 레아는 네 명의 아들이 태어날 때마다 각각의 명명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과 크신 사랑을 찬양하였는데 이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과 축복을 체험한 자의 당연하고도 합당한 반응이라 하겠습니다. 이외에 본문이 주는 교훈을 살펴보면 자녀 출산은 전적으로 생명의 주이신 하나님의 주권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속사는 인간의 뜻과 관계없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의해 진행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이십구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축복의 자녀는 어떻게 역사하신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제단과 우리 제단에 속한 모든 주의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그리고 약속하시고 축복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늘 함께하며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대로 이루어져 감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그곳에 보내셔서 놀라운 계획과 섭리 가운데 하나님 뜻을 이루는 장면을 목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제단에 속한 모든 주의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삶의 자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삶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구원의 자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로하신 어른부터 어린이아이들까지 하나님 영혼을 지켜주시고 육신을 지켜주시고 생각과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한 삶의 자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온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저희 교회에서 지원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Evening bell, evening bell, how many a story you could tell of you at home and that sweet time when last I heard your soothing chime. Those lovely days, they have passed away, and many a friend I'm sad to say, where they are now, I cannot tell. No more to hear evening bell. And so with me when I am gone, that haunting sound will still ring on, while other people Heal your spell and sing your praise, sweet evening bell. Evening bell, evening bell. How many a story you could tell of youth and home and that sweet time when last I heard your soothing chime. Evening bell, Evening bell. How many a story you could tell of the old at home and that sweet time when last I heard your soothing chime.